안녕하세요. 저는 그 경남 밀양에서 고등학교 교사하는 이계삼이라고 합니다. 어, 어느 날 박고형준 어, 선생님이 광주에서 그 여러 가지 학벌없는사회 활동을 하는 것을 매체를 통해 보고 굉장히 반가웠습니다. 어, 기억나는 거는 그 대학교 입학 플랜카드를 어, 달지 않기를 그 촉구하는 그런 캠페인을 어, 액션을 하시는 걸 보고 너무너무 반가웠습니다. 어, 거대 담론으로서의 그런 음, 학벌없는 사회라는 큰 틀이 있겠지만 이런 작은 이런 또 너무나 긴요한 이런 일을 하시는 모습을 보고 어, 굉장히 기뻤고 또 이런 것들이 희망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. 광주에서 어, 너무너무 잘 하고 계신 것 같고요. 저도 많이 응원합니다. 고맙습니다.